네, 대전 유성을 황정아 의원입니다. 본격적인 질의에 앞서서 지금 한미 정상회담에서 이룩한 쾌거에 대해서 말씀드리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한미 정상회담에서 핵 잠수함 확보를 공식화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핵 잠수함 건조를 승인했다고 합니다. 핵 잠수함은 노무현 전 대통령의 꿈이기도 했습니다. 진보 정부가 들어설 때마다 간절히 소망했던 일이기도 합니다. 이는 문재인 정부에서 이룩해낸 한미 미사일 지침 해제만큼이나 우리나라의 국방 안보와 과학기술 발전 전반에 있어서 엄청난 영향을 미칠 만한 괄목할 만한 성과입니다. 또 극적으로 한미 관세 협상도 전격적으로 타결되었습니다. 자동차 및 부품 관세가 십오 퍼센트로 인하되었고 상호 관세도 십오 퍼센트 수준으로 유지되었습니다. 반도체 관세도 대만 대비 불리하지 않은 수준으로 조정이 되었고 의약품, 목재 등 품목의 최후, 최혜국 대우가 적용된다고 합니다. 상업적 합리성 원칙에 따라서 대미 투자 원금 회수 장치가 명시되었고 조선업 협력 천오백억 달러도 우리나라 기업 주도로 추진된다고 합니다. 게다가 연간 투자 상환 역시 이백억 달러로 선정해서 외환시장이 감내할 수 있는 범위, 시장에서 미치는 영향도 최소화했습니다. 물밑에서 정말 절실하게 움직였던 공직자분들, 그리고 뚝심 있게 국익 우선 원칙을 견지했던 이재명 대통령의 성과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 어떤 국가에서보다 합리성, 국익 두 마리 토끼를 다 잘 잡았다고 평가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게다가 십 년 만에 한미 간 과학기술 새 협정, 한미 기술 번영 엠오유를 통해서 우리나라의 에이아이 과학기술 경쟁력이 미국의 파트너 수준이라는 점을 공인받았고 글로벌 기업들의 투자를 견인할 교두보 역시 마련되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 국회는 어떻습니까? 성과에 대해서는 깎아내리고 진정성에는 불신을 심어주려고 하고 미래 비전을 현실로 녹여내는 용광로가 아니라 국민의 갈등만 부추기려는 불쏘시개가 되려고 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의원님들께 간절히 호소드립니다. 에이아이의 과학기술에 여야가 어디 있겠습니까? 이제 정쟁은 제발 좀 그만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생산적인 논의를 통해서 대한민국의 미래 백 년 대계를 우리 과방위가 주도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글로벌 기업들은 수조 원 단위로 한국에 투자하겠다고 하는데 정치권이 이를 뒷받침해 주기는커녕 정쟁으로 시간을 낭비해서야 되겠습니까? 새 정부 발목 잡기는 이발 이제 좀 그만하시고 우리의 미래를 결정지을 백 년지 대계에 대해서 격렬하게 토의하는 과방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최원호 원안위원장께 질의드리겠습니다. 한미정상회담에서 핵잠수함을 공식화했습니다.
후속 협의까지 이어가기로 했다 합니다. 주무부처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당연히 국방부가 되겠지만 원자력 기술에 대한 유관기관으로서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예, 매우 의미가 큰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안보의 핵심 사안을 해결함과 동시에 우리 원자력 기술을 한 단계 도약시킬 핵심 브릿지가 마련된 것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핵잠수함의 관건인 소형 원자로, 에스엠알, 우라늄 연료 확보, 이 기회를 최대한 살려서 우리 원자력 기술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기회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에스엠알 개발에도 더 박차를 가해야 되겠죠?
네, 그렇습니다.
원안위 위원장님, 불과 며칠 전에 원자력연구원이 미국 미주리대와 연구개발 협력 약정 맺은 거 알고 계시죠?
알고 있습니다.
네. 우리나라가 이제 미국과 대등한 협력 파트너가 되었다는 중요한 의미를 가진 협-, 약정이라고 보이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그렇습니다. 거기에다가 미주리에 또 설계도 하고 해서 어, 대단히 기술력을 인정받는 그런 쾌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정말 여기에 우리가 핵 잠수함까지 할 수 있게 된다면 정말 원자력 기술에 있어서는 글로벌 강국이라는 평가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원안위도 정말 절실하게 해야 할 일을 적극적으로 발굴하고 핵 잠수함부터 원자력 기술 발전 과제까지 신속하게 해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추가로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원자력 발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늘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 셋째도 안전 아닙니까? 안전과 지속 가능성이 확보되면 수명을 연장하는 것이 합리적이고 실용적인 방안이기도 합니다. 미국은 지금 사십 년 설계 수명을 팔십 년까지, 프랑스는 육십 년까지, 후쿠시마 사고를 겪은 일본도 육십 년 이상으로 늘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재명 대통령께서 강조하셨습니다. 정책을 놓고 이념 전쟁을 해서는 안 된다. 진보 전기는 더 싸고 보수 전기는 더 쌉니까? 더 비쌉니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데 고리 이 호기 계속 운전 결정이 미뤄지면서 원전 산업계와 학계에 불필요한 오해를 그리고 우려를 촉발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실용주의적인 전력 정책을 취하겠다는 이재명 정부의 약속에 국민들께서 불신을 갖지 않도록 원안위 역시 각고의 노력을 기울여야 한다고 보는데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동의합니다.